여기가 어디지? 우리가 게임을 갇혔어! 아! 아니, 제로즈에게 돌아가려면 컴백 무대 스포를 해야 돼. 다들 준비됐지? 물론이지!
Blue는 찬란하고 아름다운 제로베이스원의 파라다이스를 담은 곡이야.
엠카 최초 공개를 위해 한 곡 더 준비했지.
무대를 안 볼 수 없겠지? 제로즈, 나 안아. 나 잡아.
Mission clear까지 얼마 안 남았어. 그럼 결정적인 스킬을 보여주지.
바로 한유진!
바로 이번 포인트 안무는 이렇게 구름을 만지는 듯한 안무야.
이야! 청량한 스푼! 이야! 성숙한 스푼! 오! 말랑아기 짱구리가 명창 짱구리가 노래 스포해줄게.
I wanna run 비바람 이 세상으로. Whoa, touch the clouds.
야호! 스포 미션에 모두 성공했어!
한층 더 level up된 제로베이스원의 최초 공개 무대
붐메이크스!
다음 주에도 만나요.
안녕!